이번 영상에선 EBS에서 10년간 지우지 않고 있는 강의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EBS에는 정말 많은 영어 선생님들이 활동 중이시죠. 하지만 그중 2015년 올린 단 하나의 강좌로 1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교재가 판매되고 있고 입소문만으로 매년 방학 시즌만 되면 갑자기 EBS 검색어 순위에 나타나곤 하는 이 강좌는 바로 로즈리의 그래머홀릭 영문법 특강입니다. 약력은 이러하고요. 선생님 특유의 허스키한 목소리 톤, 연기하는 듯한 액션, 과장된 표정, 확신을 주는 말투 등 강의력에 있어서만큼은 현존 최강자들과의 비교를 거부합니다. 강좌 정보에는 영어 문법 입문으로 돼 있고 고2 대상 강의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고2에 이 강좌를 보고 있다는 건 영어 공부가 늦어진 상태일 것이고 최적의 타이밍은 중학교 영문법을 한번 본 직후입니다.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을 갖춘 상태의 학생들에게 처음 몇 강은 다 아는 내용인데 굳이 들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들어야 합니다. 이 강좌의 교재는 책이라고 부르지 않고 강의 노트라고 부릅니다. 책이 공책 수준으로 얇습니다. 그마저도 한쪽은 필기 공간이어서 양이 더 적습니다. 강의 노트를 보는 순간 부담이 확 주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강좌는 50분씩 총 30강으로 방학에 빠르게 쳐내는 걸 추천합니다. 이 강의의 특징은 영상 초반부에 꼭 이전 강의까지의 누적 복습을 해주고 강의를 시작한다는 점과 후반부에 강의 필기할 시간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 강의 시간은 대략 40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선생님 목소리가 배속 강의를 듣기에도 무리가 없기에 30분 정도면 쳐낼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강의는 10년 전 강의이기 때문에 올드하게 느껴진다는 분도 있겠으나 기본 실력이 있는 초중등학생이 선행용으로 듣기에는 여전히 매력적이고 두꺼운 문법책이 부담되는 3등급 이하의 고등문법 입문자들이 들을 때 가장 효과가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입시에 도움되는 영상들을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니 필요하시면 구독하시고 정보 받아가세요.